안녕하십니까. 건설안전을 강의하는 최윤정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제일, 이 회 통합기출문제 중에서 네, 여섯 번째 과목 건설안전기술 백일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자, 지면보다 낮은 땅을 파는 데 적합하고 수중 굴착도 가능한 굴착기계는 했습니다. 지면보다 낮은 곳을 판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굴착기계 중에서 기계가 서 있는 지면보다 높은 곳을 땅 파기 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힘이 좋은 파워 셔블이죠. 나머지 전부 다 낮은 곳을 팠죠. 그죠? 백호, power shovel, 가이데릭 pile driver는 굴착기가 아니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굴착기계 바로 낮은 곳을 팔 수 있는 거 백호, 다른 말로는 드래그 셔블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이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굴착공사에서 비탈면 또는 비탈면 하단을 성토하여 붕괴를 방지하는 공법은 했습니다. 자, 기억 안 나시면 파란색 별표하세요. 항상 붕괴라는 건 상단이 아니라 하단이 힘이 없어서 붕괴되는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하단을 성토, 흙을 쌓아 다져서 강도 있게 만드는 것을 압성토공이다 라고 합니다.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백삼 번, 네, 실기까지 중요한 내용이죠. 작업장에 예, 계단이나 계단 참을 설치하는 경우에 매 제곱미터당 최소 몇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강도를 가진 구조로 설치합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 계단이나 계단 참의 강도는 오백 킬로그램 이상이었죠. 안전율은 사 이상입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작업으로 인하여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 낙하 비례 위험이다. 그죠? 있는 경우에 필요한 조치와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했습니다. 역시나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자, 낙하 비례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선 낙하물 방지망 설치, 수직 보호망 설치, 출입 금지 구역 설정 또는 보호구 착용이 되겠습니다. 해당되지 않는 거, 네, 투하 설비 설치인데요. 물론 투하 설비는 쓰레기가 폐자재를 던지지 말도록 이제 슈트 같은 걸로 자재를 버리기 위한 투하 설비인데, 이게 없으면 던지지 않습니까? 라고 하지만 산업안전보건법에서 네, 이 낙하 비례 위험 방지 조치는 낙하물 방지망, 수직 보호망, 방호선반 설치하고요. 출입금지구역, 보호구 착용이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작업형에 자주 출제되니까 반드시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백오 번 넘어가겠습니다. 크레인의 운전실 또는 운전대를 통하는 통로하고 건설물의 벽체의 간격은 최대 얼마 이하여야 합니까? 했습니다. 자, 크레인에서 간격에서요. 자, 다음 각호를 영 점 삼 미터 이하로 한다 나와 있다. 그죠? 그래서 운전대를 통하는 통로 끝과 건설물 등의 벽체, 크레인 거더의 통로 끝과 거더 간격, 크레인 거더의 통로로 통하는 통로의 끝과 건설물 벽체 간격. 그래서 통로하고 다른 거는 얼마 이하로 하자? 영 점 삼 미터 이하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들어가서 끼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백육 번 넘어가겠습니다. 철골 공사 시 안전작업 방법 및 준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강풍, 폭우 등과 같은 악천후 시에는 작업을 중지하고요. 특히 강풍 시에는 높은 곳에 있는 부재나 공구류가 낙하비리하지 않도록 조치하는 거 좋습니다. 철골 부재를 반입할 때 시공 순서가 빠른 부재는 상단부에 위치하도록 한다. 그래서 시공, 그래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야 하니까요. 이것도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구명줄 설치 시에 마닐라 로프 직경은 십 밀리미터를 기준한다. 이게 틀렸습니다. 그죠? 마닐라 로프는 십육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철골보에 두 곳을 메어서, 철골보가 이렇게 길쭉한데요. 한 곳만 메어서 이렇게 매달면 균형이 없습니다. 양쪽 두 군데를 메어서 와이로프로 내각은 육십 도 이내가 좋다. 그죠? 그래서 틀린 거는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백칠 번 문제인데요. 실기 대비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강관 비계의 수직 방향 벽 이음 조립 간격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단틀비계다라고 나왔고요. 높이가 오 미터 이상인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강관 비계 중에 단관 비계는 수직 오, 수평 오입니다. 틀 비계는 수직 육, 수평 팔. 통나무는 수직 오 점 오, 수평 칠 점 오 미터였습니다. 틀 비계의 수직이니까요. 육 미터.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팔 번 넘어가겠습니다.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공정률이 육십오 퍼센트인 건설 현장의 경우 공사 진척에 따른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최소 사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제 공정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 미만일 때는 앞에 기준 오십 퍼센트 이상 안전관리비 사용해야 합니다. 칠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는 안전관리비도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하도록 되어 있죠. 그죠? 실기 대비해서 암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백구 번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달비계의 사용이 불가한 와이어로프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이음매가 있는 것, 끊어져서 이었는 와이어로프 사용 못하는 거 맞죠? 그죠? 와이어로프 한 꼬임에서 끊어진 소선의 수가 칠 퍼센트 이상인 것. 소선의 수는 몇 프로죠? 십 퍼센트 이상 돼야 사용 못하잖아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 답은 이 번이고요. 지름 감소는 공칭 지름의 칠 퍼센트를 초과, 심하게 변형 부식된 것 사용하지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십 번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구축물의 안전진단 등 안전성 평가를 실시하여 근로자에게 미칠 위험성을 미리 제거해야 하는 경우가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인근에서 굴착, 항타 작업으로 침하, 균열이 발생해서 붕괴 위험이 예상된다면 진단해서 평가해야겠습니다. 구조물, 건축물 그 밖의 시설물이 그 자체의 무게나 적설, 풍압 또는 그 밖에 부과되는 하중으로 붕괴 위험이 있을 때도 역시나 안전성 평가가 필요합니다. 자, 화재 등으로 구축물 또는 이와 유사한 시설물의 내력, 견디는 능력이 심하게 저하되었을 때도 해야겠죠. 자, 사 번의 구축물의 구조체가 안전측으로 과도하게 설계되었어요. 과도하게 안전하게 설계됐다는 건 안전한 거죠. 그래서 안 해도 되는 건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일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했을 때 정기적으로 점검하여 이상 발견 시 즉시 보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거, 그죠? 자, 일단 흙막이 지보공은 버팀대부터 땅에 박는다, 그죠? 땅에 박을 때 어떻게 박았다 그랬죠? 꽉 박혔나 보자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긴압이었습니다. 그죠? 부-, 버팀대 긴압의 정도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접속을 합니다. 자, 접속부나 부착부나 교차부가 튼튼한가 봐야 되는 게 이 번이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부재 접속부, 부착부, 교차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사용했는 재료의 균열이나 탈락이나 부식이나 없는가 봐야 합니다. 부재 손상, 변형, 부식, 변이, 탈락 유무였고요. 자, 땅을 따라 침하되지 않았나 확인하는 게 네 번째입니다. 침하의 정도까지 해당됩니다. 그죠? 자, 그럼 해당되지 않는 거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역시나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달비계의 최대 적재하중을 정하는 경우에 그 안전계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자, 첫 번째 달기 와이로프, 달기 강선은 십 이상이죠. 두 번째 달기 체인이나 달기 훅은 오 이상. 달기 강대와 달비계, 매단은 하부나 상부 지점이 강재일 때는 이 점 오였죠. 목재일 때는 오 이상, 그죠? 틀린 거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백십삼 번 문제 실기까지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은, 근데 요거는요, 파란색 별표 쳐보겠습니다. 자주 출제가 안 되었기 때문에 따로 표시하시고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안전대와 관련된 설명이다. 아래 내용에 해당되는 용어로 옳은 것은 했습니다. 로프 또는 레일 등과 같은 유연하거나 단단한 고정줄로서 추락 발생 시에 추락을 저지시키는 추락 방지대를 지탱해주는 줄 모양의 부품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추락 발생될 때 추락을 저지하기 위한 줄 모양의 부품을 수직 구명줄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체크하시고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백십사 번 역시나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사업주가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제출 후에 건설 공사 중에 육 개월마다다, 그죠? 안전보건공단의 확인을 받아야 할 내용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자, 육 개월마다 확인을 받아야 하는 내용은 유해위험 방지 계획서, 계획서의 내용하고요. 공단에 제출했는 계획서하고 실제 현장이 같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실제 공사 내용이 부합하는지 확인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획서를 변경했다면 계획서 변경 내용이 적정한가 확인하고요. 자, 계획서에 적어놓은 거 이외에 추가적인 유해 위험 요인이 존재하지 않는가, 이렇게 세 가지를 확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해당되지 않는 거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오 번 굉장히 자주 출제됩니다. 다음 중 방망사 폐기 시에 인장 강도에 해당하는 것은 했고요. 그물코 십 센티미터에 매듭이 없는 방망이 되겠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면서 매듭 없는 거 백오십, 매듭은 백삼십오죠. 오 센티미터 매듭은 육십이면 폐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답은 지금 네, 백오십 킬로그램, 답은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백십육 번은 실기 대비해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는 별표 세 개가 되겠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른 지반의 종류별 굴착면의 기울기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한 번만 간단히 그려보시면 혼돈이 덜 되거든요. 자, 일 대 일은 밑변과 높이가 일 대 일인 거죠. 일 대 영 점 오. 예. 그죠? 그 다음에 일 대 일 점 오. 그죠? 그래서 뒤에 숫자가 클수록 밑변이 넓으니까 안정적으로 쌓는 것이다 생각하시고요. 흙, 습지는 땅에 물이 있어요. 물이 있다는 건 흙의 강도가 약합니다. 그죠? 안정적으로 쌓자 일 대 일에서 일 대 영 점 오죠. 건지 물이 없죠. 땅이 좀 안정적이니까 조금 높이 쌓자 일 대 영 점 오에서 일 대 일. 가장 약한 풍화암이 숫자 제일 큽니다. 일 대 영 점 팔. 연한 연암은 일 대 영 점 오, 경암은 일 대 영 점 삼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틀린 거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칠 번 역시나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가설 통로 설치에 관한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경사는 삼십 도 이하. 건설공사에 사용하는 높이 팔 미터 이상인 비계다리는 칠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 작업상 부득이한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에 한하여 안전난간은 임시로 해체할 수 있는 거 맞습니다. 이렇게 안전난간을 해체해서 추락 위험이 있다면 근로자는 반드시 안전대 착용하도록 되어 있죠. 수직갱이 제일 길었죠. 그죠? 가설된 통로 길이가 십 미터 아니죠? 십오 미터 이상일 때는 얼마마다? 십 미터마다 계단참을 설치했습니다. 그죠? 자, 십 미터에서 오 미터였는 건 사다리식 통로죠. 사다리식 통로는 길이가 예, 십 미터 이상일 때 오 미터마다 계단참 설치했죠. 그죠? 틀린 거 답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백십팔 번 넘어가겠습니다. 실기까지 중요합니다. 어, 콘크리트 타설 시 거푸집 측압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전부 다 클수록 측압이 크다였는데요. 낮을수록 크다가 딱 세 개 있었습니다. 그죠? 외기 온도가 낮을수록 측압이 크다. 습도가 낮을수록 측압이 크다. 그 다음 철골 철근량이 적을수록 측압이 크다. 세 개를 제외하고는 클수록 마를수록 크다다라고 했습니다. 기온이 높을수록 아니죠. 낮을수록 측압이 크다. 일 번 틀렸죠. 그죠? 나머지 맞습니다. 자, 백십구 번 넘어가겠습니다. 파란색 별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출제가 자주 출제된 내용은 아닙니다. 해체공사 시 작업용 기계기구의 취급 안전 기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철제 햄머는 철제 망치입니다. 그죠? 마-, 와이어로프의 결속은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서 선임된 자에 한하여 실시한다. 경험이 많은 선임된 사람이 한다. 좋다. 그죠? 팽창제는 자, 물하고 팽창제를 혼합해서 땅에 천공, 구멍을 뚫어서 여기다 팽창제하고 물을 섞어 넣어요. 그럼 부피가 팽창하면서 이렇게 균열을 가져와서 해체할 때 쓰는 겁니다. 천공하는 간격, 구멍을 뚫는 간격은 콘크리트 강도에 의하여 결정되나 칠십에서 백이십 센티미터다. 너무 넓습니다. 얼마냐면 삼십에서 칠십 간격, 삼십에서 보통은 칠십 센티미터 간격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 이 번이 되고요. 나머지 읽어보시고 맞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백이십 번 문제입니다. 굴착과 흙을 굴착해서 씻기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토공기계가 아닌 거, 그죠? 파워셔블, 트랙터 쇼벨, 그 다음에 backhoe는 드래그 shovel이죠. 이건 전부 다 굴착, 굴착할 수 있는 기계다, 그죠? 그런데 모터 그레이더는 굴착이 불가능합니다. 땅을 깎아 고르는 정지 작업에 사용되는 기계죠. 그래서 해당되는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풀이하겠습니다. 별표 있는 내용들 다시 한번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